다음은 울타리 만들기입니다. 아래 그림은 12개의 입체 펜토 조각들을 세워 만든 울타리를 위에서 본 모양을 나타낸 것입니다. 단 1층에는 빈칸이 없어야 합니다. 라는 조건이 붙어 있죠. 그래서 아이들이 1층에는 빈칸이 없도록 그것을 어떻게 맞출 수 있는지 유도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제가 조금만 한번 해보면요. 자, 이것을 이런 식으로 놓는다면 아래에 이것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되지 않겠죠. 그래서 1층에 빈칸이 없도록 여기 조건에 맞게, 위에 조건에 맞게 이렇게 놓아보는 활동입니다. 자, 위에 그림과 비교하여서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히 이렇게 해 나가면 되겠고요. 위에 거랑 계속 비교해 나가면서 색깔과 개수가 맞는지, 정말 위에서 본 모양과 같는지 비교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러한 입체 펜토 활동을 아동들과 함께 하거나 지켜보면서 아동들이 새롭고 다양한 방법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어머니나 또 아니면 우리 교사 선생님들께서 자극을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